어, 가봅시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 저랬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어요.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맵 이상한데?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상대 저포테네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업 끝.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끝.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작업 끝. 가자. 대기. 좋았어.
가자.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대기 중. 사령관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대기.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사령관님, 사령관님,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연구 완료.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아유, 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좋았어. 바탕 놀아볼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바탕 놀아볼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가자, 가자.
왜, 왜, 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알겠습니다.
대기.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대기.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크 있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대기 중.
어디가 아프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업그레이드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가자. 좋았어. 사령관님, 좋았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자, 가자, 가자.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제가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놀아볼까?
호출하신 분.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전투 준비 완료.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가고 있어요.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끝났습니다. 뭐 할 거 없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지금 너무 잘하거든요.
작전 준비 완료.
포토 두 배를 다 해놔갖고 터렛 박을 필요가 없어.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좋았어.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제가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성.
준비됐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좋았어. 목표 설정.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군 팀플이 좋아갖고 뭐 그냥 버스 탔네요. <clears throat> 방어 터렛을 지으려고 하는데 포토를 아군이 너무 많이 찍으니까 터렛을 안 지어도 되네. 사방으로 뭐 포토 다 박아보네. 여튼 수고하셨습니다.